비비.
수정검.
난 왜 자꾸 튕겨?
너가 탱탱하다는 거지.
어, 얘 연계. 오케이.
야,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이 난간 쪽을 잡아야 되지 않을까?
유후!
우유, 우유.
우요, 그렇게 하고 싶었냐고. 우요.
<laughs>
나 저거 너무 약해.
<laughs> 나
비비. 나 진짜 쓸개집을 뱉을 것 같아.
왜?
그냥 나 그런 사람이야.
8.4,
가자, 가자,
뭐야 이거?
7.0,
왜 들어가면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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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7.1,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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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우르르 캉캉, 우르르 캉캉, 우르르
7.4. 빨리 열어, 빨리 열어,
가자.
캉캉, 우르르 캉캉.
빨리 열어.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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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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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이번 동안 자유야.
기다려, 기다려, <laughs> 기다려.
아, 나 벌써 지쳤어. <laughs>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새끼들아.
3.6, 9.6, 9.6, 9. 아, 빨리, 아, 빨리 열어, 빨리 열어, 빨리.
달려, 달려, 달려.
문 왜 이래, 문 열어.
이렇게 문 뒤에 있어요, 아저씨.
그 아이스박스들은 다 스물 무적존이에요.
오.
여기 네 명 다 같이 숨어서
뭐 해야 됨?
<laughs> 오마카세.
오마카세 하면 웃기긴 하겠네. <laughs>
<laughs> 주파수 된 거야, 그러면?
린다, fuck yourself.
아니, 뭔 소리야?
Hey.
<laughs> 미치겠다.
어?
놀래키면 안 돼.
원래 나 놀래키면 너 죽어.
진짜 나 죽어?
아니, 미안해.
자님 정신력 너무 낮아요.
아니, 소금을 두 개.
아, 그래요? 저 약 빨고 올게요.
약 빨고 와요.
어, 귀신.
네?
쉣.
그런 말 하지 마요. 같이, 같이, 같이 튀어요. 같이 제발.
어, 제가 이거 사진 찍으면 아, 카메라 안 돼.
문 닫혔다. 야.
졸려란 녀석. 너, 어?
네.
전선록 들어오니까 되긴 했거든.
이 아이템은 채집 수첩에 기록되지 않습니다래요.
이별을 택한 거야. 잊지는 마.
아,
내 사랑이
아, 이.
아,
굿팁.
너는 내, 아, 안 떠, 안 떠, 안 떠. 진짜 안 떠.
있어.
벤시 가자. 묶어 또 벌러 가 그냥.
<laughs> 그래, 그래, 가자.
아니, 찍는다고 이걸?
우리.
<laughs>
가자, 가자. 우리 인생 뭐 없다.
야, 나는 밴시 안 할래.
그럼 뭐 할래?
그럼 뭐 하게?
밴시 할래. 야, 여기다가 내 전재산 올인해도 돼.
버스도 아니고.
계속 돌아다녀.
임채은 전재산 팝니다.
어? 제 전재산 1,400원인데요?
4명이 나누면 얼마일까요?
저희
한번
두두두두두
기념사진
리빌.
350원입니다. <laughs>
찍고 갈게요.
아,
자, 모여봐요, 모여봐요.
하나, 둘, 셋.
아, 나도 야식 먹고 싶다.
오케이.
가자. 퇴근이다. <laughs>
예, 골랐죠, 다들. 골라요, 빨리. 안 골랐으면.
골랐다, 골랐다벼, 골랐다벼.
이 월급 루팡들.
벤시로 가, 벤시로.
어, 틀렸다.
이게 뭐야?
에?
엥?
여기요?
요게라는데?
이게
얘들아,
에?
뭐야?
350원씩 가져라.
요괴는 멀리서는 마이크 소리 못 듣고 가까이 있어서 있을 때만 듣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그렇게 그 노래 부를 때 십자가가 다 탔거든요.
아,
오.
잊지는 마.
아!
내 사랑이
아, 이.
아!
<laughs>
<laughs> 비비.
빡쳤나 보다.
아, 아, 들림.
어, 뭐임?
계란이 왔어요. 싱싱한 계란이 왔어요.
아.
에이.
<laughs>
오케이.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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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 기 기 기 기 기
고기, 고기.
아, 저 그것도 모르고 V 누르고 했어요.
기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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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자가 깔고.
맛있는 고기.
어, 소금 밟았다. 소금 밟았다. 소금 밟았다. 소금 밟았다.
벌써?
문 앞에.
벌써?
문 앞에. 문 앞에.
아, 참을성이 없는 친구네.
개빠르네.
내가 밟았다.
한 것 같기.
저 사진 찍어야 돼. 사진 찍으면 기분이 좋대.
오늘 더 줘.
책 마저
아,
어, 돈을 더 줘.
깔고 온도계 이제
VJ 특공대입니다.
앞으로 다시 해야지.
여기도 맛집, 저기도 맛집. 온 동네에서 유령이 나온다는 소문이 자자한 이곳. 여기는 경기도. <laughs>
아유, 이 집만큼 귀신 잘하는 집이 없어요.
주민들 호평이 자자한 이곳. 대체 어떤 비결이 숨어져 있는 걸까? 귀신 집의 주인을 <laughs> 만나러 가보았다.
왜 잘 말하시는데?
안녕하세요. 제가 주인이에요. 45살.
그렇게 인게임 마이크 너무 남발하지 말라 했잖아. <laughs> 그게 끝도 없이 말하니까.
봤어 여기. 그 뭐 귀신 딱 뜨더만.
와장창 하는 거 보셨어요?
파판 14.
저 멀리서 흐느끼는 소리까지 잘 들었습니다.
아, 진짜요? 그리고 제 심박수 지금 112예요.
운동했어, 쟁니?
응.
네, 병원 가보세요.
쟁니 유산소 안 해도 되겠다.
감사합니다. 어.
병원 가보세요.
이거 이 정도면 근데 안 쓰는 거라 봐야지. 얘는 글을 쓸 줄 모른다.
그리고 레이 간다 간다 간다. 바춘이 공연합니다. 바춘이 공연하러 가십니다.
나 내 노래 불러준다. 딱대 딱대 딱대.
아, 공연한다.
어딨어? 어딨어?
하이포이 한다.
어딨어?
겸사겸사 합시다.
그렇게.
그거 귀신 올 때 향 던져야 돼. 지금 피워봤자 의미 없다.
근데
다시 들고 와야 되네 이거.
아이씨, 개웃기다.
근데 팬텀 같은데 아까 사진 찍으니까 좀 잘 안 나오던데.
야, 꼬마야.
<laughs>
뭐
돌아다니지만 말고.
귀신이랑 대화를
도트
뭐야?
시도하는 김 작가?
Fuck you. Fuck you.
<laughs>
헌팅 시작할 때 던져야 된다고.
향초 왜 던졌냐고.
와, 근데 너 개빠르다.
아, 미안하다.
오, 잘하는데?
Hey, holy shit, man.
Oh my god.
저거 찍어야 돼. 저거 찍어.
그래, 깜빡 깜빡 이러는데 팬텀은 약간 깜빡 깜빡 이래요.
<laughs>
그래서 책 두 권 있지 않나? 하나를 딴
빠빠빠빠빠빠빠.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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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근데 뭐, 아, 저건 의미, 나 실수를 해버렸어. <laughs>
우와. 폭죽놀이.
와, 잘 산다.
물음표?
<laughs> 아이, 실수.
<laughs> 추억이다.
우리 없나 더? 아, 그냥 찍고 가자. 우리 다음 게임 가자.
야, 팬텀 가자, 팬텀 가자.
팬텀 맞아, 팬텀.
이거 팬텀이야, 팬텀이야. 이거
여잔데?
묶고 더블로 가.
여잔데?
팬텀이 아닐 수가 없어.
여잔데?
아니, 성별 상관없어요.
팬텀이 여자일 수도 있지. 그래, 메이플도 팬텀 여자랑 남자 둘 다 할 수 있어. 오, 팬텀 맞아, 팬텀
야, 정말.
탑이다.
맞아. 비비.
그래, 채연이 웬일로 3D 멀미가 없어 이번에?
무서워서 3D 몰빌 이긴 거야.
대박인데?
가자.
야, 고기, 고기, 고기.
시, 쟁.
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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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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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나 바로 발전기 켜러 갈게.
달리 달리.
어디야?
어디야?
여기야?
아, 여기.
어디야?
이거 처음 찾은
그치, 이렇게 쓰면 돼. 알았지?
응.
혹시 모를 거 다 열어놔. 계속 숨을 생각이. 어?
아이고, 잘못 썼네.
헌팅이다. 헌팅. 헌팅이다.
형이 어디야?
나 여기
채연님 괜찮아?
뒤질 것 같아요.
여기 샤워기 소리 나.
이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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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4 여기 여기 여기.
일단 우리 장비 또 다른 거 더 챙겨.
오, 씨발.
헌팅, 이건 헌팅 맞나?
이건 헌팅이다. 이건 헌팅이다. 이건 헌팅이다.
어, 누구 죽었는데?
어?
헌팅 끝.
나 죽었당.
어떡해?
<laughs> 아, 나 이게 죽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이거 카메라 내가 설치하러 갈게.
같이 가자.
여기다 설치했네.
위험하다. 내가
비춰줘. 나 한다 이제.
어, 오케이, 오케이.
아, I love you.
어?
<laughs>
왜 뻑기 어디 갔어? <laughs> 뻑기 어디 갔어?
Please.
이러지 마. 맞서 싸워.
샤워칸까지 들어가셔야죠. You can do it.
Give us a sign.
아니구나.
에, 나가봐, 나가봐. 나가봐, 내 해치우고 올게.
오케이. 멋지다. 주하나 멋지다.
도트요? 있었어요. Writing도 있다고 했었어요.
네, writing이 있어요. Writing이랑 DOTS.
타해다, 타해. 가자, 가자.
<laughs> 두 개밖에 없네.
퇴근해, 퇴근.
태우개는요?
두 개밖에 두 개밖에 없잖아요.
오늘도 오늘도 월급
저기요?
아니야, 아니야.
루팡을 한다.
EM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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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MF,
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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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태어 나와, 태어 나와.
EMF. 오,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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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나와, 빨리 나와, 나와.
향초 잘 썼어. 향초 잘 썼어. 도망가, 도망가. 거기,
안 돼.
유령 간.
거기, 거기, 거기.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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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문 닫아, 문 닫아. 잘했어, 잘했어. 시간 잘했어.
같이 들어.
근데 괜찮아. 유령 개들을 터졌어 이 새끼.
어?
같이 들어.
많이 느려요?
그냥 일반 걷는 속도랑 똑같아요. 여기 누가 들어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문 절대 열지 마. 헌팅 끝나, 헌팅 끝나, 헌팅 끝남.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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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재현아, 문 열고 나가.
끝났어, 끝났어.
재현아, 빨리 나가야 돼. 또 하기 전에.
진짜로.
아, 괜찮아, 괜찮아. 채연님 뒤에 나 있어. 채연님 뒤에 나 있어. 헌팅 끝났어.
나 키가 왜 이렇게 작아졌어?
C 눌러서 C, C, C.
앉아있으니까 그렇지. <laughs> 앉아있으니까 그렇지. 그런가? 체크 그냥.
어, 아, 잔님 탔나?
타해, 타해. 어,
잔님!
아, 걱정 탔어.
영혼 탔어, 영혼 탔어.
아, 오케이, 오케이.
탔어, 탔어.
비비. 엥, 키키. 누구 소리고?
누구 소리지?
누구 소리고?
조아님 아니면은 반준님.
어, 남미, 남미.
에이, 저도 듣고 있는데.
응, 나도.
그러면 어?
일단 디스코드 안에서
아, 수정이 맞아. 수정이 쪽에서 들려.
어, 나 아닌데? 나도 들려.
어?
어?
귀신이다, 귀신, 귀신이다, 귀신이다,
제발 당장 꺼,
코신 코신.
귀신이다, 귀신이다, 컷이다, 컷.
당장 꺼.
자, 자, 다들 5초 동안 번갈아 가면서 숨 참아 봅시다, 이거.
오케이. 너부터.
나부터?
응. 이거 누가 조사려주는 거야? <laughs> 동시에 하는 거야?
맞추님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까지 갖다 붙어야 돼?
근데 이렇게 붙어 있으면은 오히려 어디서 소리 나는지 알 수가 없잖아.
그럼. 아,
아예 또 스쳐져서 딱 어?
일단 디스코드는
어느 방향에서 나는지 딱 사각형으로 딱 붙어보세요.
아님. 디스코드 초록색 불 들어오는 거 없었어.
맞아. 이 네 명 중에 한 명이라고?
여기서 TMI 파스모포비아
우와, 우와, 뭐야? 뭐야, 척추뼈가 자꾸 나와.
TMI.
보자.
짱이다. <laughs> 비비.